안녕하세요. 가평 웨일스 감독 진야곱입니다. 연간 계획으로 황채영 선수와 함께 이제 컨텐츠를 진행하려고 하는데, 웨일스 투수 중에 유일한 비선출 좌완 투수 출신입니다. 앞으로 이 선수와 함께 이제 뭐 부족한 부분들을 보완해가면서 이제 장점들을 계속 살려나갈 계획인데, 사회인분들도 훈련하거나 이제 시합하시면서 안 되는 부분이 있을 때 참고하시면 좋은 영상들도 앞으로 많이 포함될 예정이니까 같이 많이 좀 시청해 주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비선출로서 지금 현재 감독님과 함께 열심히 운동하고 있고, 일단은 내년 드래프트를 목표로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왼손이 어깨까지 공간이 올라와서 회전이 될 때 머리하고 왼손의 공간이 보통 이상적인 각도는 90도라고 하거든요. 그 안에서 확보가 돼야 되는데 여기서 얘가 너무 과도하게 커지고 손이 높게 있다 보니까는 공을 회전해서 던지는 게 아니라 내리면서 핥아서 던지게 돼요. 예. 그대로 내 체중을 실어서 펀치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핥아서 때리는 느낌? 예. 그런 느낌이 좀 심하게 있거든요, 채영이가. 스피드는 회전인데, 회전하고 속도인데 공을 회전해서 던지는 게 아니라, 예, 내려쓰게 되면서 자꾸 돌려 던지게 되는 거예요. 예, 직구 회전이 아니라 자꾸 커터성으로 회전해서 먹게 되는 거죠. 예, 여기에 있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포수한테 스트라이크를 던져야 되면은 그거를 힘을 내렸어야 되거든요. 예, 그 느낌이 아니라 여기 있는 공간을 여기 머리 옆에 확보하게 해서 회전해서 보낼 수 있게. 예. 키킹해서 스트라이드, 하체 회전, 골반, 몸통, 어깨, 팔꿈치, 손, 보통 이 순인데, 예, 그거를 지금 연결해서 하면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일단 처음에는 하체는 고립을 시켜놓고, 예, 상체의 공간을 미리 만들어 놓은 다음에, 예, 이 공간에서 앞에 설정해 둔 콘의 라인, 예, 거기에 그냥 회전해서 던지는 그 연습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한번 만들어 볼래? 그렇지. 여기서 이 설정해 둔 높이, 이 그림을, 그러니까 만약에 너가 여기서 레이저를 쏜다고 생각하면 아래로 그리지 말고 저 콘까지 실이 달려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왼손을 거기다가 태워서 보낸다고 한번 생각해 보자. 지금도 넓어. 조금 더 좁아도 돼. 그렇지. 봐봐. 여기서 보폭 너무 넓어. 지금도 더 좁혀. 그렇지. 이게 자꾸 보폭이 넓어지면은 너가 상체가 자꾸 앞으로 쏟아지니까 그냥 최소한의 던질 수 있는 공간만 확보해 둔 다음에 거기서 그냥 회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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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손은 쓰려고 하면 안 돼. 오른손은 벽의 역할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지금 쥐고 있는 대로 놔두고 왼손만 거기에 포개진다는 느낌으로. 지금 여기서 자꾸 같이 빠져버리는데, 유지, 포개고.
예.
공간 좁게, 공간 좁게. 그렇지, 그렇지, 거기.
너무 힘으로만 공을 던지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가진 힘을 온전히 다 공에 실지 못하고 너무 그냥 무식하게 좀 힘으로만 <laughs> 던지려고 했던 게 제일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공을 찍어서 던지는 게 아니라 눌러서 보내는 거. 예. 타겟이 내 발 아래 있는 게 아니라 앞에 있기 때문에 그 내가 가진 힘을 앞으로 전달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찍어서 던지는 거를 계속 앞으로 보내는 메커니즘으로 그렇게 수정해 가려고 합니다. 예, 오늘 첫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